Our hearts beat to the city streets. We began to feel the fire. We rise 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The night's young and it's just begun as she puts her hand in mine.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오늘은 일본에 온 지 두 번째 날이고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개운하게 온천을 하고 씻고 나와서 이제 지하철역에 짐을 맡기러 갑니다. 숙소에다가 저녁까지 짐 좀 맡겨줄 수 있냐고 했더니 여기 소니아 오타루는 오후 두 시까지밖에 짐을 안 맡아준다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오타루 역으로 일단 가고 있습니다. 어, 오타루를 어제 저녁에 와가지고 제대로 못 봐서 오늘 오타루를 제대로 한번 즐겨볼 겁니다. 날씨가 진짜 너무 좋아. 그치?
As the afternoon, we lay awake in bed. The glass so loud as the hours pass. We're gonna do it all again. We wanna chase the night, wanna dance to the light, pull the stars from the sky, just two hearts running wild. Never sleep, never stop. As we shout from the top,
불 안 들어가는 게 자리가 있는 거지.
아, 저, 어, 없다. 이거 안 들어갈까? 눕혀서? 될 것 같은데?
넣어보자. 될 것 같아.
뭐 없어. 이거 없어. 그, 내가 아까 말한 사백 원짜리, 사천 원짜리, 아, 사백 원짜리
오!
ボックスに入れ て、
하면 되지 뭐.
사이즈 딱이야.
扉を画面の内容に従って預け표시된 금액을 지불하여 주십시오.
완전 신.
화물 인출 시에는 명세서가 필요합니다.
이거 핸드폰 케이스 뒤에다 꽂아놔.
명세서는 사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이거 갖고 와야 돼.
we're gonna be, we're gonna, we're gonna be two hearts running wild.
더 확실해 보인다, 이게?
어, 마사즈시 본점.
はい、いらっしゃいませ。はい。
Yes.
うん、トレブキン。
여기가 엄청 넓네. 일본은 아니고.
No Korean?
No, no Korean. Mm, Japanese, English.
아, English.
English. Hot green tea, water free.
음.
Free, okay.
음. 어, 메뉴판 봐봐.
어, 한국에 없는데. 어.
음.
나도 이거
이걸 두 개 할까?
팔만 육천 원. 팔천육백구십 엔. 거의 구만 원 돈이네.
음. 과연 그 정도의 가치가 있을지.
음, 거의 사만 원?
한 삼만 오천 원 정도?
맛있게 먹어보자.
です。
와, 미쳤다. 튀김 장난 아니야.
우니가 진짜 맛있는데? 우니가 진짜 맛있어. 그치?
우와.
너무 달지? 우니에서 어떻게 이렇게 단맛이 나지?
나 오늘 처음 먹어봐.
너무 맛있다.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생선이 맛이 느끼기도 전에 녹아서 사라지는데?
뭐 먹었어?
응. 녹는데?
왜?
녹는 게 맞는 건가? 아무튼 맛있어. 미쳤다. 그치.
Two hearts running wild.
마사스지, 스지? 주시 마자즈시? 완전 가라아게 맛집.
오타루 메인, 메인 길거리.
메인 거리. 메인 스트리트. 보고 싶은데, 오르골?
여기, 여기 한번 가보자.
어.
가보자. 아, 이거 일부러 이렇게 해놓은 거네.
아.
용이네, 용. 우와.
우와.
헐.
왜? 아, 저 고로케야? 헐, 고로케? 와, 미쳤다. 존맛이겠다.
너 때문이야.
왜? 못 먹어서? 이게, 이게 더 먹고 싶어?
어, 잠깐만. 이 노래 내 십팔 번인데? 그런가 봐요, 근데 브이원 거?
어, 그니까. 브이원.
근데 뭔 노래인지도 모르면서 부르지 마.
알아, 이건 나도 좋아해. 모르고 갔나봐요. 이거잖아.
이것도 맛있겠다.
음.
이거 먹을 거야.
이거? 이건 떡 플러스 있는 거네.
음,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가만히 서서 먹어야겠다. 이거 먹, 먹, 먹으면서 가다 자빠져가지고 얼굴에 아이스크림만 먹고 가겠다. 여기서 먹고 가자.
크레이잖아.
음. 음.
맛있네.
음.
과자 너무 맛있는데? 우니만 있는 것도 있고 우니랑 밥이랑 같이 있는 것도 있고.
음, 하나만 먹어, 그럼.
그냥 우니만 있는 걸로? すみません. 어, this one?
One, okay. One,
이거 딱 칠백이야. 둘, 넷, 여섯, 어, 일곱, 여덟.
Okay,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칠천 원짜리. 잡숴봐, 빨리.
어.
먹고 쓰레기 여기다 버리고 가자. 먹어봐.
你 two
Okay, thank you. One thousand four hundred yen, please.
아니, 어떻게 이렇게 달지?
七百啊，佢而家十分加價，坐地起價。
음,
왜 이렇게 달아?
신기하다, 근데 진짜. 이런 맛이 날 줄 몰랐어.
OK OK，俾個 warning 啊。
어, 유바리 멜론 먹는다며.
응. 유바리 멜론.
어, 딸기도 하얀색 그 딸기다.
그러네? 이거 완전 희귀한 건데?
어, 근데 좀 징, 징그럽다. 어, 너무 비싼데? 원팩, 한 팩에 오만 오천 원.
이거 엄청 희, 엄청 희귀한 거야.
멜론은 얼만데? 육천오백 엔? 이것도 이만 오천 원 정도 하네. 아, 여기 컵으로 파네.
어,
여기 천팔백 엔.
음. すみません. 어, this one.
먹어봐.
응.
음,
어제 편의점이랑 비교했을 때 어때?
멜론인데?
<laughs> 엄청 단데?
멜론도 이런, 이 정도는 단데?
음. 음.
たこ焼き、和牛チキンあります。
여기야, 여기.
すみません. 가라아게.
唐揚げ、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ソース。From here or here. Double cheese, spicy mayo.
음, 뭐 뿌릴까? 이거 맛있을 것 같지?
응, spicy mayo.
Spicy mayo.
Spicy mayo.
네.
Okay, thank you. Six fifty ですね。ごじゅうえんのお返しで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We have eating area around here.
아,
Thank you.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가서 먹고 움직이자.
음. 오,
귀여워, 귀여워.
우와.
어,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그치? 일단 난 이건 하나는 사야겠어.
음. <laughs> 귀여워, 귀여워.
스누피 항공점퍼 갖고 싶다. 근데 내 사이즈 없을 것 같아.
아, 진짜 너무 귀여워. 미쳤어, 미쳤어.
At the sweets and food store on the second floor. You can take a picture with Snoopy stand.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이거 번호판 너무 이쁘다.
그치, 이쁘지?
하나 사고 싶다.
헐, 이게 더 귀엽다. 동, 동전지갑, 이거. 졸깃탱인데, 그치?
응.
뭐가 더, 이것도 동전지갑인가? 아, 이건 아니구나, 동전지갑이. 이것도 예쁘고, 이것도 예뻐.
하나만 해. 갈색깔이 이뻐.
이거 예쁘지?
응.
근데 진짜 비싸다. 이, 이만 원이야, 이만 원.
이만 원이야?
<laughs>
연필통이야?
이거 너무 못생겼는데?
이거 이쁘다.
이거? 근데 스누피처럼 안 생겼어, 그치?
아니, 이거.
이거?
왜 다 스누피처럼 안 생겼어? 인형은 별로네.
응.
나는 말차 먹을래.
말차. 어. 말차 하나랑 그거 하나 먹을까?
팥?
어. すみません.
いらっしゃいませ。
This one.
油を一つ。
And, 어, this?
抹茶ラテ、
응, yeah, this one. One.
会計がせんさんびゃくにじゅうえんでございます。せんさんびゃくにじゅうえんちょうどいただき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이거 마시멜로야. 위에.
너무 귀엽다. 찍어, 빨리. 아이고, 그 흔적을 남기고 다니는 리브시.
이. すみません.
죄송합니다. すみません. 오타루의 메인인가? 오르골당이?
응? 오타루 해봐?
오타루의 메인인가?
그치, 오르골당. 오타루 하면 오르골당이지.
자, 오르골당 본점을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
토토로 너무 귀여운데?
아, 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이러니 사람들 지갑이 열리지.
응, 얘 알아.
알지?
무민, 무민이랑 나오는 애 아니냐?
아, 얘, 얘는 진짜 못되게 생겼어.
응.
아, 미피 진짜 오랜만이야. 나 옛날에 미피 진짜 좋아했었는데.
하나 사. 귀엽다, 이거.
먹니?
귀엽다, 이거.
카콩. 노래를 찾아야 된다. 다 내가 원하는 노래가 있으면. 아, 나 미쳤다. 십만 원, 십만 원.
우와. 이건 나도 탐난다.
너무 예쁘다. 너무 좋다, 노래. 너무 예쁘지? 이것도 너를 사랑해 그 노래야. 귀여워. 귀여워. 이거 애기?
꼼꼼이네.
응.
아, 근데 오르골 확실히 움직이는 게, 사, 움직이는 거 사는 게 맞는 것 같지.
어, 귀여워. 예뻐. 탑이다. 오르골 탑. 헉, 노래도 예뻐.
근데 난 지금 중간중간에 있는 이런 게 더 갖고 싶어. 이거 진짜 너무 이쁜 것 같아.
그니까 예뻐. 이거는 채가 오르골이야.
<coughs> 그거 얼마인데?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그니까. 뭔가 선물같이 기대하게끔 해놓고서.
이거 뜯은 거 없어? 너무했네. 이거 솔직히 너무했다, 진짜.
어.
와, 이거 너무 이쁘다.
어떻게 돌리지?
배터리 넣는 건가?
아니야, 돌리는 게 또 있어.
여기 스누피도 있다?
어, 푸바오.
와, 여기 있는 거 진짜 이쁘다.
너무 귀여워. Over the Rainbow네? 이 노래는 알지, 내가.
나 이거 갖고 싶어.
나도 이거 갖고 싶어. 이거는 우리 거. 이거는 부모님 선물. 오, 오르겔도?
이게 당 아니야, 당?
음.
後でもいいか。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와.
자연, 자연 썰매장. 치즈케이크 맛집으로 유명한 르타오. 르타오가 일본에 전체적으로 있는데 여기가 본점이래. 그렇지 않을까?
시식도 한다, 치즈.
와, 먹어보자. 쿠키인가?
음. 음.
음.
이거 맛있어 보인다.
이게 제일 유명한 거야.
아, 그래?
음.
이거 하나 사자, 그럼. 치즈지?
응.
맛있겠다.
This one. Yes, take out. And 자기는 땡기는 거 없어?
난 다 맛있어 보여, 좋아.
다 맛있어 보여서. This one. 두 조각이면 난 될 것 같아. Take out, please. 사람이 많아서 한번 들어와 봤어요. 바움쿠헨. 음, 내 얼굴 대박. 응? 바움쿠헨 먹어봤어? 독일 빵이야.
난 별로 내 스타일 아니야.
음.
역으로 가다가 갑자기 사람이 많아서 끌리듯 들여온, 갑자기 발, 발길이 가는 대로 끌려서 들어온 식당. 그렇게 군것질을 했, 했으면서 그 먹을 배는 남아있긴 하네.
그래, 가리비 색깔이 탁하다.
그러네.
어쩔 수 없어.
먹을만이요? 내가 서울에서도 우니를 먹어본 적은 있는데 맛은 있어도 살짝 끝에 비린 맛이 있었거든? 근데 여기 우니는 오히려 뒤로 갈수록 달아져. 그러면 밥 먹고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살짝 어두워진 오타루다. 뭔가
지금 시간이 진짜 네 시 되면 어두워진다.
어, 그니까 다섯 시 되면 거의 밤이겠지 뭐.
응.
<laughs> 이제 네 시 좀 넘으면은 거의 모든 식당들이랑 이런 상점들이 문을 다 닫아서 어차피 여기서는 <clears throat> 크게 할 게 없어가지고.
야경을 보러 갈라 했지만 다음 목적지 아사히카와 가는데 거의 세 시간 걸린다 그래서 지금 바로 let's go.
세 시간.
그래도 지금 가면은 걸어가고 뭐하고 기차 타고 뭐하고 하면은 네 시, 네 시 반, 다섯 시, 여덟 시, 아홉 시 되겠다.
도착하면 여덟 시, 아홉 시, 아홉 시, 그치? 음.
지금 가야 돼. 야경은 다음에 와서 보고.
음. 다음에 또 올 거니까?
음.
<laughs> 그래도 <clears throat> 오타루에서 할 건 다 했어. 짧은 시간이지만.
이게 오타루 일상인 듯합니다.
다들 오타루 올 때는 아이젠 웬만하면 챙겨 오시고 <laughs> 진짜 조심해야 돼.
앰뷸런스가 계속 지나댕겨.
아이고.
어, 불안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떡해. 도랑에 빠졌어.
와, 역시 사륜이야.
And sit in the assigned seats. Passengers holding a Japan Rail Pass or Hokkaido Rail Pass but without
停車時間はわずかです。お降りのお客様は忘れ物のないよう早めのお支度をお願いいたします。
まもなく終着、旭川、旭川です。
이제 오타루에서 한 두 시간 반 정도 제이알 타고 아사히카와로 넘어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게 저희가 오늘 묵는 제이알.
나도 이거 잘 모를 것 같기도 하고. 와.